누구 교수님한테 드렸죠?
예.
그거 좀 널리 퍼지라고.
예.
그거 보라고.
퍼뜨리겠습니다.
퍼뜨리라고.
예.
김일성 죽은 원인부터 얘기할게. 김일성. 김일성이를 죽인 사람이 카터 대통령이야. 카터. 왜 그런 거니? 김일성이는 북한 경제가 나쁘고 어려운 것을 알기 때문에 도저히 살아나갈 힘이 없기 때문에 남쪽의 김영삼 대통령하고 정상회담을 해서 남쪽의 경제의 득을 좀 보려고 전략을 그렇게 짜고 있었어. 짜고 있었는데 뭔 일이 1994년도에 제네바 회담에서 북한의 그 김계관 부수상하고 외교부 부상하고 미국의 척 카트만하고 회담을 할 때에 나도 거기 대표단으로 갔습니다. 나는 신분이 그렇기 때문에 나타나질 않죠. 숨은 대표단의 멤버야. 나는 CIA이기 때문에 나타나면 안 돼. 나도 그때 갔어요. 제네바에. 합의를 봤습니다. 북한 핵 폐기를 동결하기로. 그래서 조건부로 황해도 신포, 아니 함경도 신포에 경수로 발전소 2개를 지어주기로 이렇게 약속을 하고 북한이 핵을 동결하고 약속이 됐는데 회담 끝나고서 북한은 그 약속을 어기고 계속 핵개발을 했어요. 핵개발이 미국에게 안 되겠다. 신포 경수로 발전소 작업 총 all stop, all stop. 그리고 영변 핵시설을 폭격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를 했는데 그때에 내가 서울에 있는 미국 대사관에 정무관으로 근무하고 있을 텐데 그때 미국 대사관 직원들 한국에 주선하는 모든 미국 시민들 소개시키는 연습 시행 연습까지 다 했습니다. 나도 연습이 배낭지고 김포 김포란다. 성남?
K16이요.
성남 K6까지 가는 그 연습 검증하고 다 했어요.
비행장.
했는데 카터가 들어가서 김일성이를 구워 삶아가지고 김영삼하고 정상회담 해라. 그 남북 화해해라. 경제 원조도 받고 서로 대처 좀 하고 화해하는 양쪽이 되라 해가지고선 그 승낙해가지고 정상회담이 성립이 됐어요. 성립이 됐는데 그때가 그 94년도 8월 며칠 날로 돼 있지 아마 날짜가?
네.
네?
네.
정상회담이 되는데 카터가 7월 달에 그 김일성이 회담을 하면서 얘기하는데 무슨 얘기가 있었는 거니? 그 이전부터도 김정남이는 남한하고 경제 원조, 경제 교류, 무슨 뭐 화해, 뭐 외교 노력 다 때려쳐. 남북 통일은 무력과 대남 공작에 의한 방법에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주장을 때라고. 그때 김정일이를 추종하는 사람이 연형무기하며 몇 사람이 그 정부 실세들이 거기 따랐고 이쪽에는 그 김일성 쪽에는 내가 지금 내가 늙어서 기억력이 나빠져. 이름 다 못해. 내 데이터를 보면 알지만. 그렇게 했는데 모든 주요 회담을 할 때는 따로따로 합니다.
김정남이를 무서워서. 그래서 그 묘향산 특각에서 회의를 하고 김정일이는 평양에서 회의를 하고 그렇게 하는데 대동강에서 배를 타고 김일성이하고 카터하고 얘기를 할 때 무슨 얘기를 해놓은 거니? 그 직접적으로 얘기는 않고 김정남이 정책이나 뭐그게 미약하고 모순적으로 국민이 그 배가 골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가지고 내가 이번에 남북 정상회담을 잘 성공하고 마무리를 지면은 내가 아직도 젊으니까 나이가 있으니까 내가 정계 전면에 다시 나서겠다. 그때까지는 김정일한테 다 맡겼거든. 근데 내가 이번에 정상회담 끝나면은 내가 정치 전선에 제7전선에 다시 복귀해서 내가 손을 잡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게 김정일 귀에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니까 야, 이번에 남북 정상회담을 끝나면은 나는 이제 끝이다. 나는 퇴진하고 우리 아버지가 다시 나선다. 그럼 내가 지금까지 한 것은 전부 아주 못된 정치로 도장이 찍히고 나는 죽일 놈이 되는데 우리 아버지가 나를 어떻게 처리할지 되면서는 자기 아버지 반대 운동을 그때부터 시작하는 거야. 남북 정상회담도 반대하고 그랬는데 결국은 추진이 되죠. 추진이 되는데 남북 정상회담을 하려고 하는데 카터가 그 정상 추진해서 아, 잘 돼간다 하니까 클린턴 정부를 설득해가지고 작전계획 D-Day 2시간 전에 그 작전을 취소합니다. 영변 폭격 작전을 취소해요. 취소하는데 그 기사를 2013년도 9월 월간조선 잡지에 내가 쓴 그림 20몇 페이지가 나갑니다. 그 구체적인 상황을 나가는데. 그래 정상회담이 됐어. 됐는데 이제 묘향산 특각에서 이제 중진하고 이제 회담을 하는데 그때 참석한 사람 가운데 철도상이 있어. 철도상. 내가 이름을 이제 데이터 찍으면 나면 지금은 기억 못해. 철도상이 물었어. 동무, 이번에 남쪽에 김영삼 각하에서 지금 오는데 비행기로 오지 않고 철도로 오게 됐수다. 근데 남북한 철도가 연결되는 작업이 잘 진행됩니까? 그러니까 대답을 안 하는 거야, 철도상이. 그래. 왜 대답을 안 써? 그러니까 위대한 수령동지 죄송하지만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안 돼? 공화국 천지에서 김일성이 교시가 실행이 안 되는 것도 있단 말이가. 뭐 땅을 치면서 하니까 그때 그 사람이 목숨을 걸고 얘기하는 게야. 수령동지, 지금 노동자들이 먹을 게 없어서 비실비실해서 다 죽어가는데 노동 현장에 동원할 노동자가 한 명도 없습니다.
김일성이가 깜짝 놀란 거야. 왜 그런 사실이 사실이냐 이게 사실입니다. 그런 얘기를 내가 이 자리에서 듣게 되느냐 이게 미리 알았어야 할 거 아니냐. 왜 나한테 보고를 안 했느냐 그래. 그러니까 김정일이가 자기 아버지한테 모든 게 잘 돼가며 허위 보고를 했다는 얘기가 가둬놓고 뒷방에 가둬놓고 뒷방 할아버지로 가둬놓고 잘 돼갑니다. 잘 돼가고 허위고 자기가 잘하는 걸 자꾸 현실에서 잘 돼갑니다. 제가 거짓말 보고를 한 게 그게 저 아버지가 불이 난 거야. 충격을 받은 거야. 그 당시에 거기에 참석한 사람이 김복신이라는 사람 여자가 있는데 김복신이가 그 당시 경공업 담당 부수상이야. 경공업 담당 부수상인데 물었어. 그 부수상 동지 그 우리나라 경제가 어떻게 돌아갑니까? 그러니까 울면서 호소하는 거야. 내가 전방 부대에 가보니까 강원도 평창 어디 평강 근방에 어느 부대를 방문했는데 군인들이 양말이 없어서 발싸개로 오고 있습니다. 양말에 발싸개. 땔감이 없어가지고 그 추운데 산에 가서 나무를 긁고 있습니다. 땔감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울었습니다. 그러니까 김일성이가 놀라면서도 호통을 치는 거야. 놀라면서. 뭐라. 자기도 그 소리가 가슴 아픈 얘기지. 그러면서 호통을 치고 땅을 치면서 무슨 소리야. 우리는 옛날에 한국 항일 투쟁할 때 빨치산 투쟁할 때는 양말을 못 사고 맨발로 돼서 맨발이 동상을 해서 발가락도 다 빠진 사람이 많이 있어. 이거 양말이 문제야. 그렇게 토트셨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거든. 충격을 받은 거예요. 함경북도 당 비서한테 전화를 걸죠. 동물의 도에서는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똑같아요. 양식 식량 배급이 중단된 지가 오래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대책이 있어? 곧 해결될 테니까 안심하십시오. 이러고 끝나버렸어. 그러니까 김일성이가 충격을 받을 거야, 안 받을 거야? 잘 된 줄 알았는데. 그래서 묘향산 특각에서 가장 군이 함주군이야. 황해남도 함주군. 거기 위치가 행정적으로. 함주군에 있는 협동농장 5개를 기습방문을 해. 김정일 모르게 갑자기. 그러니까 농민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호소하는데 다 비실비실 죽어가면서 쓰러져가면서 호소한 우리 먹을 거 없어 다 죽어갑니다. 제발 우리에게 먹을 걸 주셔야죠. 그러니 김일성이가 거기서 충격을 받은 거야. 안 되겠다 얘기야. 안 되겠다. 그래서 무슨 마음을 먹었느냐. 내가 글에는 안 썼어. 그러나 그 얘기 쓰면 또 너무 민감하기 때문에 안 썼는데 김일성이는 김정일이 후계한 것을 후회하고 갈아치우려고만 먹은 거야. 갈아치우려고만 먹었는데 그 당 중앙위원회 상무위원회 소집을 해요.
상무위원을 소집을 하는데 그때 김정일을 초청을 안 해. 않고 나머지 초청하는데 그날 밤에 많이 도착을 해. 도착을 하는데 다 도착 안 해. 그 다음날 오전에 또 도착할 사람이 몇 사람 있어. 그러니까 회의를 연장해서 내가 내일 잠자고 내일 하면은 상무위원회를 열어서 이 시국 대책을 논의하겠다. 김정은이를 가르치든지 아니면 당의 정책을 바꾸든지 뭔가 해야 돼. 중대한 국가적인 대사를 논의하려고 김영삼과의 남북정상회담 미리 두고 그 사전에 북한 내부 문제를 하려고 하는 그 회담 내용이 내가 지적하기를 김정일 가르치기 아니면 중대한 다른 정책을 하려고 했는데 그러고서 9시에 끝나고 들어가는데 뭐라고 해놓은 거니? 내가 그동안 담배를 끊었는데 내가 속이 답답하니까 담배를 가져와라. 담배를 피기 시작해. 하면서 내가 가슴에 통증이 있으니까 미리 좀 쉬어야 되겠다. 들어가요. 들어가는데 거기다 추가할 얘기가 꼭 중요한 얘기가 있어. 김일성이가 출타할 때는 의사 5명하고 간호원 5명이 항상 동행해. 어디를 가든지. 그 중에 의사 5명 가운데 한 사람이 심장 담당 의사야. 35년간 김일성이를 심장을 담당했던 의사인데 아주 유능한 의사인데 그 해 초에 94년도 초에 김정일이가 그 의사를 불러다가 김일성에 관한 의무 기록을 다 압수해버려. 압수 그 사람을 해고해. 해고 그 해 3월인가 4월 달에 루마니아에서 공부를 하고 유학을 끝내고 들어온 의사, 젊은 의사, 20대 후반의 젊은 의사를 대치해. 김일성이 심장의사로 대치를 하는데 풋내기 아무것도 몰라. 경험이 없, 임상 경험이 없는 사람이야. 공부는 끝냈지만은. 그 사람도 그때 따라가 묘향산에 이번에 그 묘향산 그 특별회의에 의사 5명 중에 하나로. 김일성이가 나 답답하니까 담배를 가져와라. 내 심장이 통증이 온다 할 때 무슨 조치를 취했었는데 아무 한 일이 없어. 목욕탕에 들어갈 때도 따라간 일도 없고 간 이후에 너도 물을 잰다든지 뭐 그런 것도 없고 아무 한 일이 없어. 한 일인데 그때 거기 따라간 김일성의 비서실장이 전하철이에요. 전하철. 전하철이라는 사람이 비망록에서 내가 이 정보를 다 얻게 돼. 그 사람 비망록에서 이 정보가 나온 거야 다. 나오는데 아침 새벽에 2시에 가니까 김일성이가 목욕탕에 죽어있어. 앉아서. 죽어있다고. 죽어서 그 다음에 보고를 하니까 난리가 나서 김일성이가 막 헬리콥터를 타고 올라가고 별짓을 다 했는데 그 후에 김정일이가 그 따라간 5명의 의사에 대한 조치를 전혀 취한 일이 없어.
고의로 그랬구나.
그리고 뭐라고 했는 거니 장성민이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미필적 고의성이라고 하더라고. 미필적 고의성 단어가 있습니까?
미필적 고의성. 그렇죠. 미필적 고의.
네. 그런데 뭐라고 해놓은 거니 그때 김정일이 올라갔으면 자기 아버지가 소집하려고 했던 상무회의, 국가 중대사를 토의하는 상무회의를 개최했어야 되는데 그거 않고 충성의 맹세식을 해. 그것도 전부 자기 충성맹세 다 죽인다고 해고 놓고서 뭐라고 하니 호위총국, 북한의 호위사령부는 전에는 그때만에는 제1총국, 제2총국으로 분리가 돼 있어. 제1총국은 김일성 호위 담당, 제2총국은 김정일 호위 담당이야. 그런데 제2총국의 대원들은 피복이나 급식이나 모든 게 다 월등하고 좋아. 밖에 나가서 술 먹다 시비 들으면 2총국 애들이 1총국 애들을 막 때려줘. 구타하고 폭장 얻어막으면 그만큼 차이가 있었어. 기세가 등등했다고. 그런데 평양 떠날 때도 그렇고 묘향산에 갔을 때도 그렇고 제2총국에다가 뭐라고 하냐, 작전 준비를 하는 거예요. 제1총국의 반격이 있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작전 준비를 하라. 이게. 그러니까 완전히 김일성이가 죽기를 김정일이 기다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장성민이랑 그 텔레비 방송에서 하기는 이것은 김정일이가 죽은 걸로 결론 내려도 되겠습니다. 이게. 왜냐? 미필적 고의성이라.